하셨습니까?
아니요.
응?
네? 또
바스락 소리가 안 나는 거 보니까 다 해치우신 모양인 것 같아요.
아직 다 안 먹었어요.
아, 그래? 아, 오케이, 오케이. 못 먹은 거죠? 저 때문에?
난 처음부터 안 먹고 있었던.
네?
안 먹고 있었어요.
처음부터 안 먹고 있었다고?
네.
누가?
이거 먹고 있었어요.
시우 먹고 있었다고?
네.
거짓이에요.
어디?
거짓말 탐지기 해보세요.
바로 걸릴 것 같은데? 이게 손 올리는 거 알아? 이게 손을 이렇게 올려서?
근데 그렇게 쉽게 걸리진 않아요.
아, 그래?
네.
거기에 물 뿌려놓고 내기하시죠.
어, 그래, 그래. 자, 다 쓸 때까지만 한번 보고 한번 돌아와서 문제 얼만큼 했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어느 정도 하셨으면 같이 봅시다.
맞아.
쭉 한번 볼게. 여기 해봤고. 했니? 못했고. 자.
진짜 안 되는데.
자, 봅시다. <clears throat> 많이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쵸?
네.
다 계산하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자, 630번 한번 볼게요. 알겠지? 630번이 이제 어려워 보이시는 것 같은데 사실 이제 많이 보시면 좀 이제 익숙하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아시면 돼. 혹시 내가 합차인 건 생각해냈니? 합차인 건 생각해냈어? 얘들아? 합차인 건 알겠어?
네. 네.
왜 합차지 얘들아? 자, 뭐의 제곱이야? 1도 제곱이잖아 사실. 1제곱은 1이잖아, 그치? 근데 1제곱은 1이니까 1제곱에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 형태로 보셨을 수 있을까요?
네.
이렇게 보셨나요?
네.
이렇게 보셨으면 이제 반은 온 거야. 반 이상 온 거야. 이걸 처음 보시면 이제 처음 보시면 이제 적어주시면 되겠죠? 여기 형태 보시면 칠판 한번 봅시다. 어차피 많이 못 푸시는 것 같은데. 시윤이 풀어봤냐? 자, 이렇게 노가다 할 필요가 없이 요렇게 나오는 형태의 문제들은 있잖아. 점점점점 해가 20제곱분의 1 혹은 점점점점 해서 100제곱분의 1은 여러분들이 다 그냥 노가다 풀라는 문제는 아니야, 알겠지? 언젠간 다 약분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규칙성만 찾으면 되는데 그 규칙 중에 하나가 뭐야? 아, 얘네 다 합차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첫 번째 규칙이야, 알겠지? 그러면 첫 번째 어떻게 놓을 수 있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니까 1 플러스 3분의 1 곱하기 1 마이너스 3분의 1로 놓을 수 있어, 맞니?
네.
그래서 여기를 뭐라고 놓을 거냐면 3분의 4 곱하기 3분의 2라고 놓을 거야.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네.
됐어요? 안 되시면 한 번 더 할 건데 괜찮아요?
아.
3분의 4 곱하기 3분의 2까지 이해되셨나?
네.
저희 다 합차야. 여기도 볼게. 1-4제곱분의 1은 무슨 뜻이야? 1제곱 빼기 4분의 1 제곱이랑 똑같지, 그치?
네.
얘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 둘이 더한 거 4분의 5 곱하기 1에서 4분의 1 뺄 거니까 4분의 3으로 표시할 수 있다.
4분의 3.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걸 쭉 정리하면 어떻게 되니? 3분의 4 곱하기 3분의 2가 얘고요. 얘는 얼마야? 4분의 5 곱하기 4분의 3이야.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 다음 뭐야? 5분의 6 곱하기 5분의 4. 자, 이렇게 뭐야? 규칙적으로 다 곱셈이 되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두 줄 간격으로 봤을 때, 이렇게 두 줄 간격으로 봤을 때 규칙성이 무조건 생긴단 말이야.
네.
어떤 규칙이 생기지, 얘들아?
약분하는 거 혹시 보이나요?
네.
뭐가 약분돼? 3분의 4랑 4분의 3이 통째로 어떻게 돼? 사라지죠, 그쵸?
네.
약분되고 그 다음 어때? 4분의 5랑 5분의 4가 통째로 어떻게 되니? 사라지지, 그치? 그 다음 누가 사라질까? 자, 여기 두 번째 볼게. 6분의 얼마야? 7 곱하기 6분의 5겠죠?
네.
1 마이너스 6제곱분의 1이니까 또 뭐가 사라져? 6분의 5가 또 사라져. 무슨 규칙이 생기니?
사라지는 규칙.
다 사라지는데 뭐가 사라지는지가 중요해. 맨 끝에 뭐가 남아? 가장 큰 애만 남고 나머지는 다 사라지고 뭐야? 3분의 2만 남지, 그치? 그러면 20분의 1이든 100이든 똑같아. 쭉 곱해줬을 때 마지막에 어떻게 나와? 여기도 합차니까 처음에 20분의 21, 그치? 항상 한 개 더한 거 20분의 19 나온다, 그치? 누가 사라질 것 같니?
19.
19가 사라지게 되겠죠, 그쵸?
네.
얘가 사라지고 누구만 남아? 20분의 21만 남습니다. 그럼 결국 뭐야? 3분의 2 곱하기 20분의 21이 되는 거야. 규칙성을 찾으셔야 돼. 그래서 바로 약분되지, 그치? 얼마니? 10분의 7. 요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어쨌든 점점점점 곱해져 있으면 다 곱하라는 게 아니라 규칙성이 있기 때문에 합차를 일단 생각해 주시고 쭉 나열하셔서 뭐가 빠지는지 생각해 주셔야 돼. 뭐가 약분되는지. 언젠간 약분이 된단 말이야, 그치? 언젠간 약분이 되기 때문에 요런 거 잘 생각해 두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예시 문제가 이제 곱셈 공식의 예시 문제는 루트 x 플러스 1 마이너스 루트 x분의 얘를 fx라고 했을 때 f1 분의 1 플러스 f2 분의 1 쭉 더해서 f20까지 더한 것도 나왔었죠, 그쵸? 요것도 여러분들 개념책에 나와 있는데 요것도 뭐 한 거야? 유리화해서 규칙성 찾으시면 됩니다. 쭉 더하는 건 다 규칙성이 있어, 얘들 알겠지? 유리화 해주시면 뭐가 남냐면 결국 fx분의 1 자체가 루트 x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x이기 때문에 이거 플러스 x구나. 마이너스 x로 줄게요. 요거기 때문에 결국 다 끝에가 사라진다. 알겠지? 다 사라지는 형태가 나오면서 여기도 간단하게 어때? 처음에 얘가 살아남고 끝에가 살아남는다. 요런 식으로 얘가 살아남고 뭐 처음에는 얘가 살아남는다. 요런 식으로 다 정리가 돼요. 여기서 여기 마찬가지로 루트 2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 보이니 지금? 이거 사라지는 거? 그 다음에 3이면 어때? 루트 4 마이너스 루트 4.
항상 뭐가 사라져? 끝에가 사라지고 앞에 자리가 남지, 그치? 여기도 뭐야? 루트 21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간단하게 만들어주면. 이런 식으로 덧셈이나 곱셈이 무한히 나오면 항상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은 뭐가 사라지는지 규칙성을 찾으셔야 돼. 알겠지? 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였고요. 한번 적으실 분들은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631번 볼게요. 알겠죠? 631번. 631번 보고 끝낼게요. 가 아니라 638번도 보겠습니다.
네?
미안합니다. 아니, 631번 모르는 사람 너무 많아서.
아, 근데 이건 그니까
근데 이거 하면은 시간이
뭐?
아니 만만치 아니 너무
뭐? 조용히 해. 지금 그게 중요합니까? 여러분들 학문적 그걸 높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아? 어? 이 새끼들.
네, 630번 같은 거 내실 거예요.
안 낼 거야.
알겠어요.
어?
네?
내주시면 안 돼요?
아니요.
아, 내주면, 아, 근데 앞에 거만 낼 거기 때문에 낼 수도 있을 듯.
아직 헷갈려요.
모름 그건.
네?
보류.
아니, 아까는 안 낸다 해서.
630번 냅시다.
아,
보류.
<laughs> 개꿀
근데 F로 낼 수도 막 저렇게 F로 내실 수도 있잖아요.
다르게 낼 거야. 이거 숫자 그대로 안 내.
그 숫자만 다르게 냅시다.
에.
이거 F 그거 넣지 말아요.
F 두면 저건 이해가 안 돼요.
알겠어.
아니.
632번 바로 갈게. 얘들아, 시간 없으니까. 632번 하지 않았어요?
네.
했죠? 답 몇 번입니까?
3번이요.
5번입니다.
네?
할게요. 자, 여기 봅시다. 비상.
알
631번 2 플러스 루트 2죠, 그쵸?
네.
야, 이 정수 부분 A, 소수 부분 B라고 했다며.
네.
일단 뭐부터 구하면 정수 부분, 소수 부분 구해줘도 되겠죠, 그쵸? 근데 여기 보시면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6B 마이너스 9 보이시나요?
네.
여기 혹시 합차 보이시는 분?
네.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이렇게 보는 거 아니야?
네.
한 번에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 플러스 6B 플러스 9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아,
만약 안 보이면 어떻게 한다? 차수 두 개로 놓고 풀라고 했어.
저렇게 묶어야만 돼요.
예. 네. 그럼 뭐 어떻게 묶어야 돼? B 플러스 3 제곱이지, 그치? 그래서 A 플러스 B 플러스 3 혹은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3이다.
네.
이렇게만 묶어야 되기 때문에 안 보이시는 분들 어떻게 한다고 했어? 차수 보고서는 인수분해 해달라고 했잖아, 그치?
네.
근데 B제곱 6B 플러스 9 보시면 이거 완전 제곱식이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정수부분 2 플러스 루트 2 정수부분 얼마니?
2.
3 아니에요?
안 돼, 3.
루트 2가 얼마야? 1과 2 사이기 때문에 2 플러스 루트 2는 얼마? 양변에 2 더해야겠지, 그치?
네.
3점 얼마네?
네.
그럼 여기서 뭐 해주면 돼? 소수 부분은? 소수 부분 어떻게 구해, 희우야? 너 틀려서 물어본 거야, 그때?
마이너스 1 루트 2에
어?
그치? 2 플러스 루트에서 뭐 빼면 돼? 정수 부분 빼면 되겠지, 그치? 그럼 루트 2 마이너스 1이죠? 여기 대입하시면 끝이에요. 알겠죠? 대입하면 끝이니까 대입 한번 해보시고요. 바로 넘어가서 638번 봅시다. 638번. 638번은 인수분해 하셔야 되는데 나 못해. 제곱이 너무 많아. 이런 분들을 위해서 어떻게만 하면 되냐면 잘 들어. 자, 여러분들이 공식을 모르면 a 세제곱 마이너스 이런 거 인수분해 됩니까? 힘들겠죠? A 5제곱 마이너스 1은요? A 7제곱 마이너스 1이 힘들단 말이야. 근데 짝수는 다 인수분해가 돼. 뭘로? 합차로 인수분해가 된다고. 이게 뭐 많이 있든 없든 상관없어. 자, 문제에서 어떻게 나오니? A 20제곱 마이너스 1로 나오지, 그치? 아, 2의 40제곱 마이너스 1로 나오지. 2의 40제곱 마이너스 1은 뭘로 인수분해 되니? 항상 반토막 내시면 돼야겠죠? 성준아, 반토막 내라고.
네. 네.
자, 2의 20제곱 마이너스 1, 2의 20제곱 플러스 1로 나누지, 그치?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이게 뭘로 나온다? 반으로 나눠진다. 40이 항상 반으로 나눠지는 거야.
네.
자, 그 다음에 얘도 어떻게? 얘는 안 나눠지지만 얘는 나눠져, 안 나눠져?
아,
나눠지죠? 왜? 짝수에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만 나눠지는 거야. 플러스 1을 합차 안 되지, 그치?
네.
자, 얼마? 2에 10제곱 마이너스 1, 2에 10제곱 플러스 1. 또 나눠져, 안 나눠져?
맞아요.
2에 5제곱 마이너스 1, 2에 5제곱 플러스 1. 이제 더 이상 나눠지니, 안 나눠지니?
안 날아가요.
짝수가 아니니까 안 나눠지지, 그치?
네.
근데 요거를 쫙 해주면, 정리하면 얘가 얼마야? 2의 5제곱 마이너스 1, 2의 5제곱 플러스 1, 2의 10제곱 플러스 1, 2의 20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나오겠죠?
네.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습니까?
네.
뭐 이제 안 돼도 됐다고 할 거잖아.
네?
요거 이렇게 나눠진 거니까 요거만 쓰시면 되겠죠, 그쵸?
끝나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뭐야? 두 자연수이 나눠 떨어진다. 30과 40 사이에 있는 수 누구니? 얘 얼마 숫자? 31이고요. 얘 얼마요? 33이에요. 두 수 나눠지죠? 누굽니까? 31과 33입니다.
네, 근데 왜 나누어진다를 써야 되는 거예요?
예. 나누어진다라는 건 뭐야? 인수분해 된다라는 뜻이야. 알겠지? 나눠진 걸 인수분해 된다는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기는 한번 해보시고요. 숙제는 101페이지까지입니다. 유형 101페이지까지 해보시고요. 화요일은 조금 더 많이 드릴게요.
어려운
제 시간
어려운 거 보내도 돼요, 카톡으로?
어?
어려운 거 카톡으로 보내.